자, 그렇다면은 웹소설 업계에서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를 천천히 이제 생각을 가다듬으면서 일단 더 얘기를 나가기 전에 이제 다음 이야기 일단 잠깐 거기서 멈추고 22년도에 가장 재밌게 읽으셨던 책은 뭐가 있어요?
22년도 네이버 시리즈 이번에 왜 마지막에 연말이 되니까 내가 뭘 많이 읽었는지 보여주더라고.
네. 네. 네.
내가 바바리안 게임 속의 바바리안 전사가 되었다. 내가 제목을 정확히 기억 못하는데 그걸 제일 많이 읽었더라고.
제가 찾아드릴게요.
거의 실시간으로 다 따라갔고
정확한 제목을 위해서. 네.
게임 속의 바바리안 전사가 되었다.
아, 맞아요?
저도 봤어요.
내가 거의 실시간 다 따라갔거든요. 지금 이제 중간에 뭐 휴지하고 이런 것까지 다 하는데,
게임 속 바바리안으로 살아남기.
아, 게임 속 바바리안 겜바바라고 쉽게 얘기했거든요.
아.
게임 속 바바리안 살아남기랑, 그리고 2위는 내가 솔직히 지금 뭐 엄청 많이 읽었는데 그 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의외라고 생각하는 게 내가 무직용사라는 도동파 작가님 거를 또 거의 다 읽었어.
네. 네.
약간
그거 형이 저한테도 되게 재밌다고.
아니 나는 무직용사를 되게 재밌게 읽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도동파 작가님도 한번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인지 뭐 이렇게 글을 잘 쓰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요새 방송을 해서 그런가 봐요. 내가 사람이 궁금해 이제. 예전에는 작품을 잘 쓰면 그냥 땡이었는데 이 작품을 쓴 사람이 궁금해져 이제 슬슬.
근데 그 말에 공감한 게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저는 웹소설 관련돼서 되게 찾아봐요. 그래서 이렇게 쭉 뜨면 전부 다 본단 말이에요. 그냥. 왜냐면 근데 몇 개 없어요. 근데 요즘에 많이 느낀 거는 유튜브 하시는 로맨스 작가님들 많이 좀 늘어나신 것 같고
아 그래.
엄청 많이 늘었죠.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늘었고.
아 그래.
예. 근데 제가 이제 판문 쪽에 있으니까 로맨스 쪽은 잘 안 보고 이제 판타지 쪽 하시는 분들 많이 보는데,
혼자서 약간
그걸로 넘어가기 전에 쾌벌 형은 어떤 작품 제일 재밌게 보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비계곡 작가님 방송을 많이 듣는데 듣다 보니까 아까 말씀한 건 이 사람이 너무 궁금하고 이 작가님이 궁금하고
아! 네. 네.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나비계곡 작가님 작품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좀 물론 좀 예전 작품 만기풀
만기풀.
만기풀. 네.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만년만의 계란 플레이어.
그리고 그 방송에 이렇게 연관돼서 읽다 보니까 더 이렇게 몰입되고 재밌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게 방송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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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게
네.
그래?
독자의 유입도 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는 뭐 거듭 얘기하지만 비싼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근데 내가 이걸 하면서 지금 글을 엄청 열심히 쓰고 있어.
예. 예.
방송 시작하고. 근데 나는 이게 손해가 아니야.
음.
엄청 이득이지. 그 시간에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고 무기력해가지고 글을 지금의 반도 못 썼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하나도 이득이 아니잖아. 근데 난 지금 되게 열심히 살고 있거든. 많이 만족스러워요.
맞습니다.
그래서 방송하지 마. 22년도에서 만기풀이 짱이다.
아니요, 저는 근데 조금 이렇게 진득하게 읽는 스타일은 아니고 초반에 보고 또 초반에 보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저는 2020년도에 여러 작품을 초반부를 많이 좀 읽은 한 해였던 것 같아요. 한
그냥 찍먹만 한다는 얘기잖아.
예, 맞아요.
지금.
찍먹만 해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 찍먹하는 해.
<laughs>
솔직히 말해서 재벌집 막내 아들도 끝까지 못 봤어요.
네.
초반은 엄청 재밌게 했는데
재벌집 막내 아들은 2022년 작품이 아니잖아요.
옛날 거야.
아, 아니야, 그 드라마도. 예, 드라마도.
드라마는 나는 일부러 끝까지 안 봤어.
왜요?
내가 12화인가 13화를 보고 있는데 그때 완결이 난 거야.
예.
아, 근데 뭐
뒤에서 따라가고 있는데, 아니 근데 이미 안
예.
소문나니까 예.
봤는데 주변에서 다 얘기하지 막, 그리고 라이브 나가서 이 얘기를 해야 되지 막 이러니까 어쩔 수 없잖아.
아, 스포를 당해서. 예.
그래서 유튜브로 그래 마지막에 어떻게 되다 보니까 이런 거 어떻게 하니 막 이런 거였지.
네. 저랑 똑같은 이유군요.
그래서 못 보겠는 거야 이거를.
아, 그래요?
아니 진짜 그래서 못 본다니까.
결국엔 세 명 다 끝까지 안 본 거네 지금.
아, 저는 근데 끝까지 지금 보려고 이 악물고.
<laughs> 예. 아, 보려고 이야기고.
네.
나는 못 보겠어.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재미없는 걸 끝까지 볼 수 있는 재주가 없어.
아, 저는
어,
재밌어야 돼 봐.
아, 네.
난 재밌어야 돼. 내가 지금 뭐 일이든 뭐든 내가 약간 쾌락주의자인가 봐. 나는 재미가 없으면 못 하겠더라고. 아 진짜로 유튜브도 재밌으니까 하고 글 쓰는 것도 사실 나는 쾌감이 있어요.
음.
너무 즐거워서 하는데 사실 진짜 드라마를 보는 이유는 순전히 재미를 위해서지 내가 막 이 안에 있는 막 강렬한 메시지를 얻고 싶고 이런 게 아니니까.
저도 그 이제 14화인가 이제 13화인가 14화까지인가 봤는데 갑자기 재벌집 막내 아들 커뮤니티에서 엔딩 관련된 글들이 올라오는 걸 보고 너무 스포당해버려가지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결말이 망쳐도 되는데 내가 끝까지 못 본 이유는 이거야. 결말을 망쳐도 되거든? 근데 이 결말을 이 전에 있는 서사를 다 날려먹는 결말이잖아 사실. 그러니까 이 전에 있는 서사를 내가 읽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 볼 이유가 없어지게 만드는 거지 사실상.
요즘에 근데 이게 스포를 당하기 너무 쉬운 세상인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차단을 하려고 해도 뭐 그냥
아 그렇긴 하지. 아니 근데 뭐 재벌집 막내 아들 얘기만 이거 편집해서 재벌집 막내 아들 스페셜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대표님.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그렇지만 정말 그만큼 웹소설 업계에 있어가지고는 2022년에
그치 그치, 큰 파장을 주는 진짜.
아 그리고 작품이 워낙 메가히트작이었고.
네. 네. 근데 이게 그 웹소설 때도 사실은 그 해 웹소설일 정도로
그쵸. 사실 그때 재벌물의 시초였으며 트렌드였으며 가장
맞아요, 맞아요.
네.
선두에 있던 작품입니다. 뭐 사실 뭐 우리가 시류에 따라서 작품을 하나씩 하나씩 꼽을 때 손에 꼽는 작품 중에 하나잖아요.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전독시, 화상대한, 뭐 이제 카카오로 넘어가면은 뭐 템빨, 그리고 뭐 달빛 조각사, 그리고 뭐 나온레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사실 몇 가지.
만기풀.
만기풀 얘기해야 되는 거죠?
네.
<laughs> 뭐 하나씩 이게 짝짝짝 있잖아요.
<laughs> 네.
뭐 의학물로 따지면은 그때 카카오엔 닥터채태수가 있었으면 시리즈인 중증외상센터가 있었다.
지금은 검은 머리 연구의사가 있고, 네,
지금은 검머형이 워낙 잘 돼서 예, 잘 보고 있습니다.
네. AI 닥터도 사랑해 주십시오.
홍보 방송입니다. 이거 사실 여러분 깜짝 놀랐지?
네, 네, 네. 한선이가 작가님 사랑해 주십시오.
뭐 다 뭐 쓸데없는 얘기인데 홍보 방송입니다.
네.
어쨌든 22년도에는 뭐 이제 찍먹을 했고, 저는 이제 제가 시리즈에 본 거는 게임 속 바바리안으로 살아남기를 제일 많이 봤고, 인상적으로 본 건 솔직히 미드로스 2049 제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권미성 작가님 거의 그 발로한 용전? 제가 좋아하는 게 그쪽인가 봐요, 이제.
형 취향이 약간 묵직한 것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재밌게 봤어.
묵직한 거. 예, 예.
그리고 필력이 좀 뛰어난 작품들, 화산귀환도 사실 엄청 많이 봤단 말이에요.
화산귀환은 근데 형 취향과는 조금 다르지 않아요?
근데 위트가 너무 좋으니까 200화인가 250화까지를 보고 이제 그때 비가장에 잠깐 만나고 그리고 멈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지금 보면 회차수가 막, 아니 뭐 이렇게 열심히 써? 그러니까 이게 따라갈 엄두가 잘 안 나는 거 있잖아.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와 이거 좀 무서운데 이러면서 지금 안 읽고 있는데 아마 다시 읽지 않을까. 이게 내가 볼 때 한 시대를 풍미해서 이렇게 좀 약간 아예 트렌드를 새로 만들어내는 작품들은 읽을 가치가 있어요, 웹소설 작가한테. 뭐 악살십이나 뭐 아카데미물을 만들었던 뭐 악살십 전게 뭐였죠?
그 소설 속 엑스트라.
소액이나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무협으로 치면 화산귀환과 뭐 백사부도 뭐 항상 얘기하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 읽어보면 배운 점이 있어요.
네. 네, 네.
내가 백사부를 최근에 이제 다시 읽는데 멈췄다가 읽었는데 배울 점이 많더라고. 처음에는 아, 이게 무협인가라는 생각을 갖고 읽었지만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야. 무협의 탈을 쓴 아카데미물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니까 아 이게 흥미가 좀 다르더라고. 그지?
그래서 그 시리즈의 그 라이트한 무협 독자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치, 엄청 많지.
엄청 많아요.
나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되게 잘 잡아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낭만상족 막 이런 거 쓰고 싶은데 <laughs> 묵직한 무협 쓰고 싶은데 막 예, 허락을 받을 때 그때 쓰겠습니다. <laughs> 아직 대표님 허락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차기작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지금 차기작도 열심히 쓰고 차차기작도 사실 조금씩 쓰고 있는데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한 해를 돌아봤을 때 사실 2022년에 뭘 했냐라고 누가 물어봤을 때 사실 최근에 제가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웹소설 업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나는 사실 관심이 많이 없었는데 나 자신한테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놀았다. 이 얘기를 하고 또 욕을 먹었지만 어쨌든 내 입장에선 내가 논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 한 작품밖에 안 했고 주에 5개밖에 안 썼어. 하물며 지금 주 3회입니다. 차기작이랑 같이 쓴다고. 그러니까 이런 텐션으로 글을 썼기 때문에 열심히 일한 것 같지가 않더라고. 그렇다고 내가 뭘 했어? 나 강연도 거의 안 나갔고 강의도 거의 없었고 뭐 작법서를 썼어. 뭘 했어? 그냥 말 그대로 작품 하나만 그냥 유지했다. 뭘 했나 생각하게 만들더라고. 그러니까 가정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 한 해. 핑계를 대면 그런 거고, 그래서 항상 대외적으로는 놀았다. 그래서 올해는 좀 열심히 살아볼 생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튜브든 뭐 강연이든 작법서도 사실 너무 쓰고 싶어서 좀 썼는데 이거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작년에 나를 돌아봤을 때 올해를 더 열심히 살게 해주는 해였다라는 거죠.
쾌벌 형은 2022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좀 많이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 뭐 문피아 공모전도 한번 참가를 했었고, 그리고 차기작도 새로 쓰고, 지금 또 차차기작을, 그러니까 지금 쓰고 있는 작품 말고 차기작을 하려고 도전 중이기도 했었죠. 12월 작년 하반기부터는. 그리고 이렇게 놀았다고 <laughs> 말을 하시는데 저는 좀 이렇게 좀 발버둥 쳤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좀, 예, 저는
난 내 기준이니까 다 각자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웹소설 뭐 재밌게 읽었냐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웹소설 이렇게 헤비 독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웹소설 많이 못 읽을까. 근데 저는 저번에 그때 그 산천 작가님이랑 같이 나갔을 때 제가 뭐 작법서 많이 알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게 자막이 틀렸는데 작법서 많이 많이 알아고 했는데 저는 작법서가 시중에 나온 걸 다 읽거든요. 그래서 전 다 읽어요.
그거 왜 있냐?
그냥 이 사람이 이렇게 쓰는구나. 상경 작가님 것도 보고.
아, 그건 봤어.
근데 상경 작가님에서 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좀 약간 충격이었는데 자기는 웹소설을 안 읽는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 그거는 근데
근데 그게 그러니까 뭐 누구에나 적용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니 뭔가 멀티미디어 시대라는 걸 깔고 가신 얘기야.
그래서 저는 근데 대신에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냥 일반 시중에 구할 수 있는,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쑥스러워서 얘기 안 했는데 저는 사피엔스랑 코스모스랑 이적 유전자 저 다 읽었거든요.
일반 책을
작년에. 책 두께가 이만큼 되는데 근데 이걸 예?
재미없던데. 아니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어요. 진짜 지루하고 했는데 예, 왜 읽었나 곰곰이 고민해보면 글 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읽었는데
난 이런 마인드로 책을 읽는 게 신기해. 안 지루한가?
근데 지루하죠.
신기해.
지루한데 이게 좀 뭐라
그래. 배우는 게 있지. 근데 이거 난 약간 내가 원래 그 대학교 다닐 때 인문학 수업을 여러 개 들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마인드로 읽어야 된대. 도움이 된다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허세.
맞아요. 아, 허세일 수도 있어. 맞아.
허세, 허행, 허영 이런 걸로 읽어야 된대 진짜로.
맞아. 아, 내가 이걸 다 읽었구나. 뿌듯함도 있고.
아, 그러니까 이 안에 내가 뭐 한 문장 딱 아, 괜찮지 이런 느낌으로 읽어야 된대 진짜.
그건 맞는 게 뭐냐면 이제 코스모스를 보면 이 문장이 주는 쾌감이 있어요. 아, 이 사람, 칼세이건이 야, 이렇게 명문장을 쓰는구나라는 그런 쾌감.
칼세이건.
스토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재미는 사실 없잖아. 인문학 책을 재밌어서 읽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네. 재미로 읽는 건 아니죠. 네.
네.
근데 읽을 때 약간 봐라 내 책 제목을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읽어야 된다 이거지.
그렇죠. 아, 맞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약간.
야, 근데 그런 느낌이 있대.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런 책을 좀 비중을 줄이고 웹소설을 좀 많이 읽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예, 쾌벌 작가 좀 웹소설 많이 읽어야 됩니다.
좋은 것 같아.
네, 저는 좀 많이 읽어야 돼요.
이제 단호하게 얘기하지만 찍먹도 좋은데 이 약간 자기 취향을 조금, 그러니까 웹소설 안에서 자기 취향을 좀 명확하게 파는 게 좋아요. 아니 이거 나중에 방송 하나 뽑자. 내가 웹소설 작가 살아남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이거 근데 여기서 또 너무 열심히 하면 <laughs>
웹소설 작가 살아남기요?
아,
웹소설 작가로서 살아남기. 아니 사실 최근에 웹소설 작가의 재능이 뭐가 있나 이런 얘기를 했거든, 작가 친구들에서.
아, 진짜.
근데 우리는 찍으면은 그게 업로드되는 게 한 2달 걸리니까. 예. 뭐 그리고 그것도 했어요. 이제 빌드업 짜는 거랑 한 편을 40분 안에 쓰는 법 이런 것도 했어요.
아시지만 저희는 찍으면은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이잖아.
실시간.
<laughs>
세이브 분량 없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세이브 분량 없어. 세이브 분량 없어 저희.
아니야,
사실
예, 예.
진짜.
어저께 나비계곡 작가님의 방송을 봤는데 웹소설 작가로서 살아남는 얘기를 쓰셨는데 엄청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 그래서 저도 좀 말을 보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보는데.
네.
나비계곡 작가님이 이제 뭐 어떤 깊은 사유라고 해야 되나, 말투가 되게 가벼운 느낌으로 유튜브를 해서 그렇지 들어있는 내용이 엄청 좋더라고.
너무 좋아요. 저도 그 방송 되게 좋아하고 이제 작가 친구들이라는 채널도 매우 이제 유익한 채널이지만, 근데 그 전에는 저는 사실은 그 나비계곡 작가님 채널 그 전에는 원톱이지 않았나.
근데 우리는 사실 예. 지금도 내가 볼 때 이런 정보 전달이나 이런 면에서는 나비계곡 작가님 채널 훨씬 좋아.
네.
우리는 막 일주일에 한 편, 두 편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리고 작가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정보 전달이나 이런 유의 채널이 아니에요. 그냥 놀아보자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그래도 시장 전반적인 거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느낌이고.
그 시장 전반적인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 유튜브 채널에 와서 정보 보면 써있어.
에.
한산이가 소울풍의 놀이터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웹소설 작가뿐 아니라 다른 작가도 초대해서 얘기해보고 놀아보고 대표도 불러서 놀아보고 막 약간 이런 개념이 강해요.
네, 네. 네. 네, 나비계곡 작가님 보면은 그 웹소설에 대한 그 인풋과 내공이 좀 대단해요.
아 좋더라고.
진짜 대단해요.
나 읽어보니까 좋더라고.
네.
근데 저도 사실 최근에 그 글이 잘 안 읽히는 거야. 아니 왜 이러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작품이 있는데도 하루에 5개 읽으면 지쳐. 그러니까 5개를 연속으로 읽기가 힘들어. 예전에는 앉은 자리에서 30개, 40개, 50개를 읽었는데 이게 앉은 자리에서 5개를 못 읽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아 뭐가 문제인가 생각을 해봤더니 문제가 있더라고. 술 먹고 밥 먹으면서 보니까 잘 읽혀. <laughs> 아니 이게 취미생활 이것만 딱 붙잡고 있고 내가 책을 읽어야 된다는 강박이 있으니까 웹소설도 내가 재미가 점점 떨어지는 거야. 근데 이게 좀 심심한데 이거 좀 저거 좀 이런 식으로 가니까 또 괜찮더라고. 그리고 그게 또 도움이 또 돼요. 여러 가지 먹으면서 보면 잘 읽히긴 하더라. 네, 살이 쪄. 살이 엄청 찝니다. 엄청 쪄.
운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운동 어제 하다 지금 온몸이 아픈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요새 운동을 여름에 한참 열심히 하다가 요새 좀 시큰해요. 약간 글을 좀 열심히 쓰는 중이라서.
2022년 정말 한 해가 참 많이.
야, 근데 진짜 중구난방 떠들어서 편집할 때 진짜 죽었다.
네.
<laughs>
저희 아시잖아요. 편집 안 해요.
진짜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laughs>
너무 중구난방적인 얘기긴 한데 잘 걸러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네.